안녕하십니까, 착한샌디티비입니다. 오늘 바로 무엇을 해볼 거냐, 바로 냥코대전쟁 피버를 진화하려고 그러는데요. 누구 나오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등장인물들은 두 명이고요. 어, 피버가 처음부터 나올 줄은 몰랐는데. 어, 잠깐만, 왜 여러 마리 나와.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나 흑수 가오 모아야 되는데 이거. 나는 한번 죽을 것 같으니까는 망했죠. 오, 탱크 조금 버티긴 하네. 이렇게 세 마리만 뽑아야 되는데 지금 돈이 없노. 뭐야, 돈이 없노. 이거 뭐야 이거. 와, 피버 이렇게 많어. 이거 많으니까 세졌어. 잠깐만요. 이러면 지는데? 피버 너무 많은데 도령도 이렇게 못 버틸 것 같거든요. 어차피 나 도령이 없어. 아, 사고기씩 뽑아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피버 브이에스 이십 레벨. 오케이. 대포 한번 쏴주고. 와, 저걸, 저걸 살았죠? 일단은, 어, 버티긴 하지, 얘들아? 아, 라인 밀리고 있어요. <coughs> 많이 뽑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가 범위 공격 같아. 뭉쳐있어가지고. 아, 흑수도 이거 범위 공격이란 말이야. 아, 흑수가 없단 말이야, 지금. 헉! 야, 피버들아, 그만해. 제발 조금만 멈춰줘, 제발. 나 이거, 이거 흑수 뽑아야 돼. 너네들 없으려면 흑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흑수가 돈이 사천 원은커녕 이거 삼천 원도 못 갔어. 아, 저리 가! 해주시. 오, 한 번 넉백? 대포, 대포 많이 맞으면 넉백 되는겨? 한 마리 잡아봐, 고기방패. 한 마리, 한 번씩 때리긴 하는데 못 때리나 봐요. 드래곤을 지금 소환해야 될까? 발키리. 발키리가 버티면 되거든. 발키리 제발, 이거 삼천 원이야. 오! 멈춰주네. 오케이, 발키리 좋았어. 빠샤. 오! 발키리 좋다. 발키리 빠샤. 오케이. 야, 돈 안 줘, 근데. <laughs> 발키리를 지켜야 돼. 발키리 안 지키면 망합니다. 그래도 계속 나와가지고. 어, 됐네. 흑수 됐네. 피버 말고 다른 애는 안 나오나? 아미고, 아미고. 얘 갖고 싶거든, 내가. 빠샤! 아, 쉽네. 초상급 아니네. 이거 처음에 엄청 어려운 줄 알았는데, 저거. 생각보다 쉽습니다. 발키리가 한번 딱 빼기 해주니까는 바로 날아가 버리죠. 이제 달타냥도 뽑아도 됩니다. 그래서 사거리가 긴 건가, 이 정도면은?
달타냥도 안 맞죠? 와, 달타냥. 와, 어, 멈췄어, 왜. 달타냥 진짜 시원시원하게 날려버립니다. 역시 달타냥. 음, 인정한다, 이거는. 이번에 발키리하도 활약을 했는데, 야옹마가 왜 나와? 야옹마가 왜 나와? 야옹마가 왜 나와? 아니, 저기 야옹마가 왜 나와요? 야옹마가 왜 나오냐고. 성부 가자, 달타냥. 와, 한 번에 다 죽는 거 보소, 발키리. 발키리가 한 방이야, 잠깐만. 좀 세다. 발키리가 한 방이면 좀 센데? 뭐야, 얘들. 달타냥 살아있지? 무트 한 번만 제발 때려봐! 빠샤, 아이. 때리지도 못하네, 무트. 아. 달타냥 안 돼! 아! 여러분들, 야옹마가 이렇게 무서운 녀석입니다. 한 번에, 한 세 방 만에 달타냥이 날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우. <laughs> 드래고 잘 가! 이게 뭔 막장 드라마야. 아미고가 보스가 아닙니다. 얘 약해요, 체력도 아직. 와, 이거 사기다, 근데. 아, 이거 야옹마가 나오면 누가 빨간 적대양을 가져오겠어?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는? 달타냥이 초데미지라 좋아요. 사거리는 짧은데 범위가 좋아요. 고기방패도 적당히 뽑아줘야 되는데 대포 한 번만! 맞아! 아! 어. 달타냥 성품 가나? 달타냥 한 번에 이만 달거든요? 오케이, 달타냥 성부 갈 수 있어. 그 전에 야옹마가 끝났습니다. 와, 여기서, 와, 한 번, 빠샤. 와, 이만 넘어네. 와우. 아, 보상 안 좋아해. 일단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안 할 거고요. 여기는 야옹마가 나옵니다. 여기 treasure 한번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얘가 상대가 안 되냐, 왜? 야, 죽지마. 야, 뭐야? 배율 지리도록 먹었네요. 아, 피씨 아무것도 못해. 삼진이잖아, 너. 몸빵 좋다며. 빨적대양인가 봅니다. 엄청 강하다. 끝. <laughs> 으, 어, 이가 없네. 어, 이가 없습니다. 빠샤. 피씨 한번 뽑아보자. 세, 세, 삼 넉백이거든요? 히트백 세 번인데. 아, 공격도 못해, 얘는 근데. 아, 데리고 가지 마세요, 근접 애들은 진짜. 제가 근접 애들 아까 전판에 안 데리고 간 이유가 있습니다. 죠? 달타냥 먼저 뽑도록 할게요. 흑수보다는 달타냥이 더 좋아. 봐봐. 와, 시원시원하게 빠샤 날려주는 우리 달타냥과 발키리. 완전 빠샤. 와우. 시원시원한 것이 바로 달타냥의 매력입니다. 빠샤. 아우, 귀여워. 어, 시원시원하게 원거리 범위 공격으로 뚝배기를 깨주는 우리 아주 아주 초대 미지 달타냥인데, 흰색 덩, 아, 흰색 덩어리한테도 조금 강하네. 어? 너 잘못 봤다. 발키리를 내가 왜 뿅 빠졌는지 모르겠습니다. 발키리 방금 곧 있으면 녹을 텐데? 어, 빠샤 해주고, 그 다음은 알아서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달타냥 한 마리서 잘하고 있죠. 멈춰주기도 하죠. 흑수가 멈출 수가 없어. 근데 흑수는 딜러용입니다. 아! 발키리 한 번에 시원시원하게 녹는 게 아니고 우리 팀이 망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달타냥이 잘해줘야 되는데, 달타냥 파워 보여주세요. 마샤. 오케이. 어, 잠깐만, 달타냥 죽지 말게. 그 전에 한 번 더 때려. 오케이. 달타냥은 체력이 좋아요. 삼십오 레벨 돼서 세 방에 죽는 흑수랑 똑같, 응? 흑수 지금 이십, 이십 레벨 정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또 끝났습니다. 와우. 이러면은 피버가 삼형태가 획득이 되죠? 저는 오늘 스테이지 깨는 것만 보여드리고 진화를 안 할 겁니다. <laughs> 스테이지 깨는 것만 보여드리고 저는 진화를 안 할 겁니다. 왜냐고요? 아직 지금 동생이 어린이집에 갔어요. 그래서 저는 진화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할 거예요. 진화 안 할 거예요. 어, 싫어요 누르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화는 다음 영상에 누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제목, 제목에 이끌린 사람 없겠지. 그냥 스테이지만 클리어한 걸로 써놨어요, 제가. 써놓을 거예요. 각성한 피버의 습격 클리어라고 써놓고 진화한다는 말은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재밌게 봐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어... 나는 다음 영상에 뽑기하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리가. 어, 잠깐만, 이제 보니까 저 다 삼 단 진화 다 했나요? 어? 다 삼 단 진화네? 나이스. 아이고 뭐냐, 하이퍼 고양이 축제가 있었네? 뭐예요 이거? 한지 얼마 안 됐을 텐데, 뭐 일 개월 정도밖에 안 지났을 텐데 이게 벌써 한다고? 어? 시코리맨 콜라보 기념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벌써 하네? 신기합니다. <coughs>